드디어 크루즈를 타는 날이다. 우리의 배는 로얄 캐리비안사의 내비게이터호이다. 승무원 1213명, 총 탑승객 3990명이 탑승할 수 있으며 2019년 리모델링 되었다. 우리의 크루즈는 LA를 출발해 카탈리나 섬을 찍고 멕시코 엔세나다로 향하는 4박 5일 여정이다. 우리는 오전 11시쯤 항구에 도착했고 밖에서 수화물을 접수하면 배정된 방으로 배달된다. 코로나 시기에 탑승객은 많지 않았고 코로나 음성 확인서가 필요하다. 크루즈 비용은 총 97만원이 들었고 여기에 기본적인 음식과 팁이 포함되어 있다.
서류를 꺼내볼까? Hello.
자세한 내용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탑승 절차는 수화물 접수, 코로나 음성 확인, 보안 검색, 체크인 순서였다. 대부분의 선사에서 크루즈 탑승 시 음료는 개인당 한 병만 허용된다.
아, 음료 같은 거는 비워야 되나 보다.
나머지는 들고 탑승할 수 없다.
Hello.
크루즈 안에서는 현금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체크인에서 카드 등록을 해놓아야 한다.
Yes.
사실 유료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는다면 크루즈 내에서 돈을 쓸 일은 없다.
Hi.
크루즈 앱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전날 셀프 체크인을 해놓으면 편하다.
Can I open the app?
앱에서는 선내 이벤트, 배의 식당 운영과 층별 안내, 공연 일정, 결제까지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
Is here.
Okay, you're all good. You guys can board the ship now. That escalator is broken, so you can take the elevator or the other escalator on the other side if you want. Yeah, you're good.
All clear? Okay, thank you so much. Hi.
Good morning or afternoon.
Good morning.
You got your set sail passes?
꺼내줘.
Already know your stateroom number? Thank you. Enjoy your cruise.
Thank you so much.
배를 탑승하면 다시 한번 신원 확인을 하고 안전교육을 받아야 한다. 방마다 정해진 교육 장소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를 확인하고 해당 위치로 이동하면 된다. 우리 교육 장소는 배 반대편 C6다.
네. 저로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와, 뭐야, 왜 이렇게,
야, 우리 너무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지 않냐?
야, 왜 이렇게 화려해?
여행이 너무 격차가 심해.
와, 나 깜짝 놀랐어. 진짜 화려하다. C6 여기네. Hi.
간단한 교육을 마치고 배를 둘러보기로 했다.
어디로 갈까? 맨 갑판 위로 갈까?
아직 룸 그거 안 되는 건가?
룸 키가 아직 배달이 안 됐을 거야.
그건 어디로 배달해 그러면?
2시쯤에 우리 방으로 배달된다 그랬어. 일단은 와, 씨. 존나 반짝거리는 거 봐. 와, 씨, 겁나 반짝거려.
이게 최신 배가 아닌데도.
어,
한국에서는 본 적이 없는 정말 화려한 인테리어였다.
바로 올라갈까? 여기가 4층이니까 13층 가면 되겠다.
배는 총 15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main deck는 11층, activity는 13층에 몰려있다.
아, 나 근데 여기서 멀미나면
그러게, 층인데. 아, 물 깨끗해.
뭘 언제 오셔서 지금 벗고 졌는 게
어, 그러니까. 진짜 일찍 들어오셨네.
배는 5시에 출발하지만 내부 시설은 오전부터 운영하기 때문에 무조건 빨리 들어와서 즐기는 게 좋다.
좀 이렇게, 저기다 몸 좀 담그고 싶다.
지금 누워있는 분들은 아마 크루즈 경험이 많은 분들일 것이다.
와, 여기 미니 골프인가 보다.
코로나 좀 괜찮아지면 다 같이 싱가포르 가도 될 것 같아.
이거 타러?
어. 싱가포르 아시아니까 음식도 괜찮을 거고,
그치.
어른들도 이렇게 좋아할 것 같아. 괜찮네.
수영장을 직접 이용하기보다는, 어,
노는 거지. 근데 수영장 여기 말고도 아까 저기도 조그만하게 있었으니까.
어, 이런 음식 다 무료였으면 좋겠다.
아, 영.
아, 그거 구분해야 되는데, 우리? 잘 구분해야 되는데.
크루즈 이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음식이다. 크루즈 금액에 포함되어 있겠지만 뷔페와 커피, 저녁 식사는 무료이며 스타벅스, 술, 고급 식당은 유료이다. activity는 모두 무료였다. 따라서 술과 고급 레스토랑만 안 가면 추가로 돈 쓸 일이 없다.
여기서 가격 써 있으면 추가되는 거 아니야?
아,
안 써 있으면 아니야?
그런가?
처음 마주친 식당이 유료여서 기분이 조금 상했다. 다른 사람이 음식을 먹고 있는 거 보니 어딘가 훌륭한 곳이 있는 게 분명하다. 꼬맹이들을 따라가니 좋은 곳을 발견했다. 초코, 바닐라, 믹스, 마음대로 주문하면 된다. 팁 따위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맥스.
아, 재밌어. 우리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어, 어.
좋은 것 중 하나는 음식을 먹을 땐 아무 곳이나 상관이 없다. 뷔페 음식을 가져와 sunbed나 방에서 먹어도 된다. 따라서 바다를 보며 식사를 할 수 있고 심지어 공연장에서도 먹는다. 정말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
음, 여기서 음식 퍼가는구나.
타코랑 브리또랑.
가뭄의 단비 같은 매운맛을 즐길 수 있는 곳이다. 무료의 멕시코 음식이어서 자주 이용했다.
이곳은 윈드제머, 가장 많이 이용하게 되는 뷔페 식당이다. 자는 시간 빼고는 항상 운영된다.
윈드제머가 <clears throat> 뷔페일 거야. 안 씻으면 밥 없대. 손 안 씻으면 밥 없대.
모든 식당은 출입 전 손을 씻도록 안내받거나 손 소독제를 뿌려준다. 코로나 배양 접시가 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게 눈에 보인다.
어? 응?
음식은 빵 종류가 정말 다양했고 고기와 샐러드가 많았다. 한국인이 좋아하는 볶음밥은 두 종류 정도, 국물은 한 종류 정도밖에 없다. 전체적으로 미국 사람들은 먹을 게 많지만 나처럼 국밥을 좋아한다면 먹을 게 많지 않다. 탄산음료는 유료 품목이고 물과 과일 음료, 커피, 티는 무료이다.
이거 진짜 다양하게 하네.
뷔페는 와이프가 숨겨진 음식을 잘 찾기 때문에 셔틀을 시켜보았다.
내가 있을 테니까 한번 퍼먹어. 응? 똠양꿍 뭔데?
역시나 숨어있던 똠양꿍을 찾아왔다. 이때 유일한 국물 요리였다.
레모네이드.
아,
아니야?
좀 짜.
짠 건 어쩔 수 없지.
아무래도 대부분의 승객이 미국 사람이기 때문에 음식이 많이 짜다.
그거 뭐야, 사진?
이게 사진이고.
음료 코너에 뜨거운 물을 받아 놓으면 좋다.
먹어보자, 일단. 나쁘지 않네? 별로 안 질기는데?
응.
수박 먹어보자.
후식 과일은 다양한 편이었으며 맛이 좋았다.
어?
맛있네. 속이 좀 풀리는 것 같아. 계속 헤비한 것만 먹다가.
나는 국밥과 순댓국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미국 음식이 잘 맞지 않았다. 그나마 과일은 맛있어서 다행이었다. 밥을 먹고 나오니 점점 더 사람이 많아진다. 가족 단위의 승객들이 가장 많았고 어린아이들도 많이 보인다. 30대가 가장 적은 것 같다. 갑판 중앙에 자쿠지가 있는데 밤에는 춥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모인다.
이 사람들은 이렇게 해도 잘 안 타나? 이렇게 있으면 좀만 있으면 익어버릴 것 같은데.
안 되니까 사람들 다 저렇게 누워있고.
우리는 남는 방이 배정되는 guarantee room이었는데 운이 좋게 식당과 같은 층이 되었다.
응. 윈드제머 자체가 11층이었어. 우리 위치 좋다니까?
어,
어, 식당이랑 가까운 게 최고지.
사람들 가서 또 식당 2시에 열린다고.
아, 아예 2시에 열리네.
다른 데 또 저렇게
그럼 저 사람들은 다 짐을 어디다 놓고 하는 거야?
클라이밍?
13층 갔다가 아니, 밑에 먼저 갔다 와서 이렇게 할까?
어, 그래 말고 해보라.
아, 여기가 극장이야?
어,
어,
공연 볼만 하겠는데?
어,
이곳은 메인 공연장으로 밤마다 공연이 펼쳐진다. 물론 무료이다.
음, 여기 앞자리 앉으면 재밌겠다.
여기는 공연장과 카지노 사이 공간이다. 작은 바들이 많이 몰려있다.
아직 시차가 저기 하니?
아직 시차 적응 완벽하게 못했어.
우리 아는 게임 찾아야 되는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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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인형 뽑기가 아니라 돈 뽑기야.
여기 누구야?
씨, 돈 뽑기가 있네. 아, 이쁘다. 아,
왼쪽은 스타벅스, 오른쪽은 small bar가 있다.
음.
그리고 계단이 진짜 예쁘다. 사진 꼭 찍어야 된다.
한국 리워즈랑 섞을 수 있나?
아, 안 되지 않을까? 아씨,
펜 또 막,
개 이뻐.
같은 뭐 그림도 있고. 여기에서 저거 보면 저런 식으로 이게
아, 우리 사진 나오는 거야?
아래 컴퓨터에서 사진사가 찍어준 사진을 확인하고 출력할 수 있다.
아, 계단 올라가는 거 찍어줄까? 됐어, 뭐, 어떻게 된 거 같아.
수족관인 게 모르겠어.
이곳에는 면세점과 기념품샵, 그리고 24시간 운영하는 카페가 있다.
어, 아, 얘 다 면세겠지?
잠수함 뭐 보는 건지. 어,
어?
옷도 팔아 저렇게.
아,
아, 이거 옷도, 아, 이런 기념품 되게 잘해놔.
어.
아, 여기가 커피 그거야. 커피집. 왠지 여기는 그냥 주워 먹으면 될 것 같은 생겼네. 둘러보고 방 안에 가서 일단은 뭐를 이용할 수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겠다.
8층인데.
Monday.
갑시다.
이런 배가 혹시 침몰하면 진짜
아, 사람 벌써 많이 왔다.
안 되겠어. 부셔서. 저 전세 낀다고 잘 뜬다.
응.
Activity가 가장 많이 몰려있는 층이다. 스쿼시, 탁구, 클라이밍, water slide, 서핑까지.
컷이. 클라이밍 여기 있구나. 서핑 여기구나. 아, 물살 센데?
잘 가르쳐 주시는데?
아, 잘하는데?
서핑은 rookie와 expert 타임으로 나뉘어지며 처음 하는 사람도 할 수 있도록 잘 알려준다.
아, 오, 잘해. 아! 캐리어 벌써 이렇게 도착했네. 왔어? 아, 그거 왔네? 하나 왔네?
하나는 어딨냐?
하나 안 왔네? 하나 아직 안 왔네? 아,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왔다.
Room key는 Sea Pass 카드라고 하고 배 안의 신분증 같은 기능과 배 안의 모든 것을 해결하는 만능키이다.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하자.
두둥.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괜찮네.
방 사이즈도 생각보다 나 엄청 조그말 거 생각했는데
좋네. 침대도 넓고 좋네.
좋다야.
환기 안 되는 것만 좀 아쉽겠다.
그건 어쩔 수 없지. 발코니 룸 안에서.
콘센트 각 나라 거 진짜 다 있네.
응. 금고 있고. 어, 냉장고야? 오! 너무 좋은데?
뭘 좋아, 똑같구만. 씨.
아니, 냉장고가 있다는 것 자체가.
없을 줄 알았어?
응, 당연히 없을 줄 알았지. 어, 드라이기도 있어.
나 옷걸이도 겁나 많네.
좋다, 좋다.
아, 생각보다 진짜 수시설 좋다.
응.
온도 조절기도 있고 화장실 홀.
오, 야, 화장실도 기대하는 것보다는 훨씬 좋아.
응, 그러네.
어,
비행기 화장실급은 아니네.
어.
여기 샤워룸이고.
거울도 이렇게 전신 거울 큰 거 있고. 좋은데?
좋아, 마음에 들어.
응.
너무 많이 줬는데?
맛있는 거.
저녁 시간이다. 저녁 식사 시간은 5시 반, 7시 반 두 타임으로 진행되며 사전에 내가 선택한 시간에 맞추어 식사를 해야 한다. 저녁 식사를 하고 공연을 보거나 공연 이후 식사를 하는 구조다. 크루즈 일정 동안 같은 시간, 같은 자리, 같은 웨이터가 지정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웨이터와 친해지게 된다.
됐습니다.
식사는 3코스로 진행되고 그날의 메뉴에서 선택할 수 있다.
우리는 항상 여기 앉는 거지.
How are you doing? Hi, my name is Sandesh. I'm the waiter for your table.
아, 예.
Okay, along with Sanjay. So you have the menu scanned, right? On your Okay.
Yes.
All right. Please have a look here. I'll be back to take your order for the dinner.
우리 웨이터는 인도 사람이었고 음식은 괜찮은지 더 필요한 건 없는지 친절하게 챙겨주었다.
If you want to order anything apart from water, Sanjeev will take care of it.
에피타이저는 onion soup, 메인은 연어 스테이크, 후식은 아이스크림을 주문했다.
위에 약간 단단하네. 오, 맛있을 것 같아. 짬.
이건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니다. 진짜 짜다. 내 것뿐만 아니라 와이프 것도 엄청나게 짜다. 옆 테이블은 소금을 더 넣어 먹는다. 기가 막힌다.
오일 위에 발라줘야 돼.
어거지로 조금씩 먹고 있을 때 웨이터가 음식은 괜찮은지 물어보았다. 솔직하게 짜다고 말했다. 잠시 뒤 웨이터가 지배인을 대동하더니 다음날 음식을 미리 정해놓으면 우리를 위해 소금을 넣지 않은 음식을 준비해주겠다고 한다.
So, do you know what you're gonna order for tomorrow?
수백 명이 먹는 식사에 따로 조리를 해주겠다니. 이게 진짜 팁을 부르는 서비스라는 걸 느꼈다.
그러면 내일은 따로 주문 안 해도 되겠다.
연어 스테이크는 다행히 먹을만 했고 와이프의 스파게티는 여전히 짜서 남기게 되었다.
맛있. 됐어. 오, 큰일 날 뻔했다.
매일 밤 main deck에서 영화를 틀어준다. 커피를 마시면서 혹은 자쿠지를 즐기면서 하루를 마무리한다.